아, 길이 막혀 움직일 수 없게 되면 지는 거래요. 쉬워요.
쉬워요?
네.
해볼까?
지성이는 하얀색, 아빠는 검은색.
아이고.
아, 잠깐만.
잠깐만, 여기서 근데 이렇게 돼 있네. 잠깐만. 자, 갈 수 있는 곳은 이렇게 동그라미 이렇게 표시한 곳. 일단 이렇게 세 개 있어야 돼. 그리고 돌아갈 수도 없을걸요? 뒤로.
뒤로 돌아갈 수 없다고?
번갈아 말을 한 칸씩 이동, 호박고누의 규칙과 전략. 번갈아 말을 한 칸씩 이동시키다가 길이 막혀 움직일 수 없게 되는 사람이 지게 됨. 집에서 나온 말은 다시 집으로 돌아갈 수 없다. 여기 집이지.
네.
집인데 집으로 다시 이렇게 돌아올 수 없어. 집 안에서도 마찬가지.
아하.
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갔어. 이렇게 돌아갈 수 없어. 상대 집에 들어갈 수 없으며 원 모양의 마당에서는 마음대로 이동한다. 알겠지?
네.
해보자. 가위바위보 할까?
가위바위보. 그러면
어. 가위바위보. 지성이부터. 히히히. 이건 아빠가 이긴 것 같은데. 아닌가?
아까 아빠가 이길 수 있는 상황이 있었는데. 아!
아빠 이겼다! 아빠 1점. 또 한 번 해볼까?
네.
이번엔 아빠 먼저 해볼까?
응.
응?
아, 이렇게. 그리고 이걸.
오, 아빠 이겼다. 이번엔 다시 지성이 먼저 해볼래?
네.
해보세요.
<laughs> 어떻게 하지?
우와, 이거 참, 이거죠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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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. 이거 그 날개 휘 날리는 때 쓰는 거잖아. 마당으로 빨리 나와야 도움이 좋네. 그러니까.
제발 좀.
짠. 지안 응아 있어?
제발 좀.
아닌가?
찌, 찌.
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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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. 응. 짜잔, 아빠 승리.
<laughs>
주세요. 아빠 주세요.
아까 움직이면 이겼느니.
아니야, 지금 막 뺏으면 지안이 울으니까 주세요 해서 받아야 돼. 3대 0입니다. 이번에 누구부터 할까? 아빠부터 할까? 지성이.
그냥 이길 때까지 계속 할 거야.
지성이 이길 때까지 이길 수 있을까? 아빠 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
아빠 거예요.
자, 이렇게 옮겼어요. 아빠 주세요.
<laughs>
<laughs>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아빠 이렇게 했어. <clears throat> 지성이 차례.
이렇게. 아빠 한 번만 움직였는데.
아야. 아빠부터 했잖아. 어머.
아빠 한 번만 움직였잖아, 그러니까.
아니, 맨 처음에 이거 움직이고 이렇게 움직이는 거지, 두 번. 지성 이렇게 했고. 그다음 지성이 차례야.
그리고
응?
이럴 땐 이거 이렇게 해야 돼.
이렇게 할게요. 이렇게 할게요.
이렇게 할게요.
Oh my god. 아빠.
<laughs>
지안아, 이거 오빠 줘. 아, 지지. <laughs> 바둑을 태. 먹으면 안 돼. <laughs> 바둑을 먹으면 안 돼, 지안아. 태, 태. 태 하세요. 주세요, 아빠. 지지, 지지. 바둑을 지지예요. 지지 빨리 줘. 지지. 지지, 지지. 태.
아빠 차례.
<laughs> 바둑을 태. 아이, 더러워. 잠깐. 여기 있었죠?
아빠 차례.
아빠 잘해?
아! 예.
지안아. <laughs> 우리 지안 때문에 안 되겠다. 우리 그만할까? 좀.
아니야.
지안이 똥 쌌나 보다.
<laughs>
똥 쌌네. 지안이 똥 쌌네. 똥 싸서 똥 치워달라고 온 거였어. <laughs>